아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유식데이예요.
지금 뭘 하고 있나요?
닭큐브를 만드는데 이렇게 근막과 힘줄을 제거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딱 제거해주고, 이거는 나 칼질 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스르르 긁어주면 이렇게 나온답니다.
우와, 기술이 좋네요, 현민경씨.
보이시죠? 네, 하다 보면 늘긴 늘어요. 도영이 이유식 닭큐브를 만드니까 우리 오늘 백숙을 만들고 있어요. 잘 놀고 있다. 우리 목소리 들으니까 온 거죠.
그리고 도영이도 찾아왔어요. 그리고 육수, 이유식 육수를 끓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1시간을 고아줘야 된다고 하네요. 저는 뭘 하냐면 콩나물 머리 그리고 뿌리를 잘라줘야 된대요.
입력값을 넣어주면 잘하는 우리 남편. 열심히 따고 있네요.
민경이 먹.
그건 너무. 손질을 다 끝낸 닭을 자, 이렇게 또 끓여줄게요.
콩나물 대가리를 드디어 다 땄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저희가 귀엽나요?
네, 너무 귀여워요. 우리 시기. 저는 비타민을 만들고 있어요. 비타민 큐브 만들 건데 저 비타민 처음 먹어봐요. 상현씨 비타민 먹어봤나요?
네, 알약으로 먹어봤죠.
말고요, 이거요.
아, 이걸로는 안 먹어봤죠.
오빠 어렸을 때 국어 잘 못했지? 아! 왜? 틀린 말은 아니잖아.
자, 비타민 투하.
3분에서 5분. 백숙 먹기 전에 먼저 야채만 데쳐놓으려고요. 그릇이 없는 이슈로 그냥 어른들 쓰는 걸로 해요. 아무렇지 않더라고요. 이것도 만들고 이것도 만들고 양파까지 해볼게요. 아, 소리 지르고 진짜 잘 놀아요. 운다 근데. 소리 지르면서 놀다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빠밤 빰빠밤 빠밤 빰빠바바바. 길이 막혔어요. 엄마, 길이 막혔어요. 짜잔. <laughs> 엄마 호텔 왔어요. 잘 놀았어요. 도영 얼마나 재밌게 놀았으면 땀이 나? 응? 알았어. <laughs> 요즘 너무 귀여워요. 8개월 아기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강아지 같아. 강아지야. 강아지야, 너가? 응?
그래서 어른들이 아이고 내 강아지, 내 강아지 안 갔다.
진짜 그런가 봐. 옛말 틀린 말이 없는 게 진짜 강아지 같아. 강아지예요. 그래서 한 김 시켜놓으려고요.
오!
Wow.
와우. 비주얼 good. 색깔 봐. 꾸덕꾸덕, 꾸덕꾸덕.
Wow,
생마늘 넣었어? 오.
Unbelievable.
오, 색깔이 찐인데? 맛있겠다요.
오, 국물이 엄청 꾸덕해, 근데, 진짜로.
궁뎅이 봐봐. <laughs> 궁뎅이.
몸보신 하세요.
네. 이거. 이거. 아니면 오빠가 아유 데리고 문센 갔다 와. 나 이유식큐브 만들고 있을게.
그래.
같이 가고 싶어? 아니, 오빠가 이유식큐브 만들어. 나 갔다 올 거야.
그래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
오빠가 원하는 방향은 뭔데?
가서 가는 거.
왜? 오빠는 나랑 뭘 같이 하는 걸 좋아한다. 왜?
부부는 일심동체니까.
자웅동체?
지렁이고.
오.
집도 찍어봐.
진짜 맛있다. 집도 하신답니다.
배를 갈랐어요. 환자분, 배에 쌀이 가득합니다. 마늘도 드셨나봐요. 됐어.
먹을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먹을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밥을 압력솥에서 그런지 부드럽다.
엄청 부드럽다.
연결.
물을 좀만 덜 했어도 됐겠다. 진동진 쌀이.
우리 옛날에 당근에서 싸다고 좋다고 샀는데 알고 보니 묵은 쌀이었고 묵은 쌀이라고 말해줬어?
묵은 쌀. 응. 작년 거라고 했어.
근데 작년 거라고 해도 너무 심하던데?
응. 보관 오래 한 거야.
그래서 그냥 그때 이후로 돈 더 주더라도 맛있는 쌀 먹지. 응. 도영이도 닭도 찢어서 줘볼까? 어때, 맛있어? 난 닭 아직 큐브 만들기 전에. 맛있어?
진짜 잘 먹는데? 야, 물 먹고 먹어. 우리 가족 오늘 닭 파티네, 닭 파티. 이렇게 좋아한단 말이야? <laughs> 근데 도영아, 이거 너. 진짜 잘 먹어. <laughs> 시간 보이죠? 12시 50분에 샤워를 하고
가자, 출발, 출발!
애기 분유 안 챙기고
출발!
시험 면접 안 늦은 게 용하다, 용해. 내가 진짜 그랬죠. 항상 오빠랑 같이 가면 항상 촉박하고 항상 늦어요. 난 진짜 이건 제일 싫어하거든요.
나도, 나도, 나도. 진짜 싫어해. 세상 제일 싫어해. 끔찍해.
왜 저렇게 살까요? 진짜 이해할 수 없어.
끔찍해, 끔찍해. 이렇게 사는 것도. 정말 끔찍해.
자기는 또 멀끔하게 다 챙겼어요. 저는 안 씻었거든요. 전 세수만 했어요. 선크림도 안 발랐어요. 어디 세상 멋을 부리러 다니나. 난 정말 굉장히 안 좋아하는 버릇 중에 하나예요. 뭐 어딜 가면 맨날 촉박하게 가고. 어머님, 이거는 좀 혼내켜야 돼요. 혼내켜야 돼. 자기 욕한다고 불 꺼버렸어.
다 챙겼고, 출발! 가자!
봐봐, 나 이제 다 내가 저거 챙겨서 나 이제 다 덧신 찾고 있는데 이제 가재. 자기만 다 챙기면 다야.
My phone.
뭐 갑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My cellular phone. 아, 충전, 충전. Charge 중, charge 중.
근데 내 핸드폰 어딨지?
Charge.
내 핸드폰 어딨어?
I don't know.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만세 한번 해볼까요? 짝짝 허리 쿵쿵 엉덩이 실룩. 자, 이제 친구들 선생님 보고요. 앉아서 예쁘게 머리부터 마사지 한번 해볼게요. 머리부터.
조용히 자요.
목 잡아줄 거예요.
친구들 놀고 있는데 조용히 자요.
똑똑똑 선생님하고 똑똑.
어떻게?
노래 나오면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재밌는 걸 못하다니. 조기 조퇴하겠습니다. 조퇴. 완전 노래방이야, 노래방.
노래방 온 것 같아요.
잠에서 깨가지고 일단 앉아있어 보려고요.
<laughs> 앞에 봐야죠. 앞에.
대박! 자다 깼어요! 춤췄어!
선생님
갑자기.
야.
좀 생겼다고 각시 옷을 사줘요. 자기 진짜 멋있는 남편이다.
저요.
멋있는 남편이다. 짱!
우리 각시 고생하니까 사주는 거지.
짱짱짱짱. 역시 우리 남편은 멋있다.
역시 고간이 명간이라고 세종 아울렛이 더 마음에 들어요.
맞아.
민경이는 병원에 갔어요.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원래는 티셔츠 하나만 사주려고 했는데 리스트에서 위아래를 샀어요. 그럴 거면 언더아머 안 사줬는데 좀 실패했네요.
육수는 오빠가 옮겼고요. 이제 큐브를 만들 거예요. 도영이가 맛있게 먹는다면 엄마는 열심히 할 수 있어. 맛있게 먹어줘.
맛있게 안 먹는다면?
근데 지금까지 해준 이유식 다 맛있게 먹었어. 그러니까 내가 만드는 거지. 맛있게 안 먹었으면 바로 시판해줘.
삼각대 하도 노래를 삼각대 삼각대 노래를 불러가지고 삼각대 삼각대 신나는 노래 해가지고 삼각대 삼각대 신나는 노래
아, 저 헷갈리게 하지 짠.
하도 노래를 불렀어서 하나 샀습니다. 사줬습니다.
감동 포인트. 아니, 돈만 생기면 저를 위해 뭘 하나씩 사줘요. 리스트에서 옷도 사주고, 엄브로에서 옷도 사주고, 삼각대도 사주고, 빵꾸 안 보여. 빵꾸 여기 있지롱.
저는 이런 거 입어요.
눈치 주는 거야? 이거 보는 사람한테 저 반팔 좀 사주세요 하는 거야?
근데 이거 보이면서 <laughs>
자, 힘을 내서 얼른 해볼게요. 저랑 오빠랑 합심.
힘을 내요 슈퍼파워.
갑시다. 고!
얼자! 하나 선물 안아줄게. 엄마 뭐한가 볼까?
여기.
응? 엄마 뭐하셔?
닭고기 완료. 완료. 진짜 이거 봐봐. 성격 보이지? <laughs>
이렇게 이쁘게 하려면 이쁘게 하지.
성격 보이지? 저 성격 보이죠? 뭐 100, 100, 100, 30. 내가 알면 되잖아. 100, 100, 100, 30. 양파 10g.
비트.
20g? 20g 넣어도 달달하니 맛있겠지? 아빠표 콩나물 큐브.
자, 일하다가 딸기 쉐이크 해먹을 거예요. 이만큼?
많아!
많아?
어.
그래?
그냥 해. 꿀 반 숟갈이.
꿀 반숟갈이.
늘 시판을 꿈꾸니까 실리콘을 안 사고 실리콘 큐브틀 안 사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맨날 까먹어 살 거를. 그거 말고도 사거나 계획해야 되는 게 많으니까. 시크릿. 아니 나한테 아까운 거.
도영아, 뭐해? 어디 올라가려고?
이유식을 만들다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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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식이라.
엄마?
도영이 퓨레 먹을까?
응, 손가락.
도영이 퓨레 먹을까? 으이야. 와우. 이거 떠넬라거든요, 떠넬라. 근데 너무 셔요, 사과는.
오지 마세요. 바나나 얼만큼 해야 돼? 아!
그만큼, 그만큼.
이거 다? 이렇게 많이?
너무 셔서. 아니, 이거 반절만 했어. 안 셔? 괜찮아? 응. 그냥 사과만 먹이면 너무 셔서 잘 안 먹고 바나나를 섞어줘야 돼요. 응. 텀블러에다가 먹어야겠다.
같이 먹어야지.
응.
도영아, 이게 가족이야, 가족. 응? 다 같이 이렇게 먹을 때 같이 먹고.
그렇지.
맛있어? 무릎 꿇고 먹냐?
매트 시공하니까 얘 부엌에 잘 앉아있어.
응.
그냥 부엌도 거실 같고.
어디나 앉아도 편하니까.
그지 않아? 응.
딱딱하면 앉기 싫은데.
응. 거실 개념이 없이 그냥 다 앉아 그냥.
도영이 정말 잘 먹는데.
응. 천천히 좀. 맛있어. 맛있어? 먹었어?
응?
와, 신맛이요. 신데 난 이것도
찐맛이야?
먹자마 먹어봐. 근데 바나나 맛이 세.
다네.
도영아, 도영아, 맛있어?
그냥.
오, 맛있어? 아이, 맛있다. 불을 좀 가질래? 치즈 줄 때 저는 얼른 콩나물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아, 치즈, 치즈, 치즈.
끝. <laughs> 아, 귀여워라. 여기까지 끄러워. 자, 오늘 하루 일과를 먹을까? 아침에 일어나서 이유식 큐브를 좀 준비했다가 문생 갔다가 저기 쇼핑하러 갔다가 병원 갈 일이 있어서 병원 갔다가 집에 와서 밥 먹어야 돼서 닭죽 만들어서 먹고 이유식 이제 큐브를 상현이 오빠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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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줬지만 갈갈갈 한 거를 또 10g씩 소분하고 설거지도 하고 전 지금 이렇게 누워있고 상현이 오빠는 빨래 돌리고 있어요. 아, 진짜 힘들어요. 몸이 부서질 것 같아요. 몸이 부서질 것 같습니다.